차가 상당히 더럽습니다.
현숙.
궁금. 상당히 더럽습니다. 영철님이랑 영식님 둘 다 현숙이한테 마음 있다고 선택은 옥순이를 했지만. 근데 그건 무슨 심리야 도대체? 그럴 거면 선택도 현숙이한테 했어야지.
마음이 있다는 말을 직접 했대?
응, 네.
응. 그러게. 아, 근데 나는 사실 영수, 그러니까 영수, 아니 옥순이가 정숙이 이긴 것부터 좀 의외라 나는.
그렇네. 갑자기 흐름이 갑자기.
나는 정숙 4표 나올 줄 알았지.
근데 궁금한 게 직장에는 여자 비율이 어떻게 돼요? 궁금해서.
우리 10% 정도.
여자 개발자가 진짜 없구나.
우리 부서 한 40명쯤 되는데 그중에 4명 정도만 여자.
와, 너무 귀하다, 여자.
왜일까요?
대체적으로 남자는 기계를 좋아하잖아.
네.
기계를 좋아한다는 건 다시 말하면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한다는 뜻이라고 생각해 나는. 컴퓨터 코딩이야말로 진짜 사람을 싫어할 수 있는 직업이니까.
천재야. 왜냐면 컴퓨터로 컨트롤하니까
약간 좀 고독한 그런 거라 사람이 없어도 무방한 그런 사람이어야 돼. 성격상. 나도 원래 외로움 전혀 안 탔어.
근데 갑자기 이제 뭔가 갑자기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해진 시점이 온 거구나.
정확히는 첫 연애를 하면서.
이게 맛을 알아버린 거지.
네, 2년 전에 눈을 떴대요.
거랑 그치, 네. 모르고 살던 거랑 다르지.
한번 이제 맛을 보니까.
어디서 만나신 거예요, 그러면?
나 전부 이제 인터넷 소개팅, 그러니까 이제
어플?
블린드라고 해가지고 이제 자기 소개 글을 올려가지고 이제 여성들도 남성들 이성을 이제 구하는 그런 거잖아. 내 모든 지금까지 모든 여자친구는 다 그걸로 사귀었어.
몇 명? 몇 명?
3주 사귀는 건 연애로 쳐 말아.
쳐줘야지, 광수는.
맞아.
광수는 쳐줘야지.
내 마음가짐이 어떤 애에 따라.
그 연애를 제외한다면 2번.
약간 내가 지금 장소를 너무 상견례.
그러니까.
좀 선보러 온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내가 봤을 때 우리 식당이 제일 예쁠 가능성이 커요. 노리자. 우리가 찢는 거예요.
아, 우리 식당이 제일 예쁘다는 말을 또 들으니.
뭔 얘기할 거야?
왜 또 갑자기 추워?
또 진짜 어이없다 그 누나. 진짜 아우 짜증나.
갑자기.
우리도 진짜 예쁜 식당 골랐거든.
아 진짜요?
우리 나는 솔로에서 예전에 같이 데이트했던 그 순자 씨 있거든요.
오, 팔짱 끼고.
오, 너무 예쁘다.
어휴, 이거 약간 좀 부담스러울 정도인데.
그니까 좀 부담스러운데? 진짜 예쁘다.
그때 또 추억이 좀 떠올랐나 봐요, 우리 광수 씨가.
그러니까 저렇게 해맑게 웃고 계신데.
으, 짜증나. 잊어야 돼, 잊어야 돼.
잊어야 되죠. 아직 내가 봤을 때 거기서 못 벗어나온 것 같아, 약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죠.
어머, 밥도 예뻐.
좋은 데 갔네.
예쁘네.
미쳤다, 진짜.
너무 맛있겠다.
먹겠습니다.
아유,
무슨 밥이지, 이거는?
감사합니다.
근데 그럼 나는 궁금해서 내가 요즘에 어플로 막 사귀는 경우도 워낙 많잖아요.
그치.
이 사람이 나한테 신상을 속일 수도 있잖아요, 솔직히.
원래는 이제 약간
보증이 안 된 인물이잖아요, 그게.
오히려 여자들은 좀 많이 부담, 그러니까 불안할 수가 있지.
좀.
예. 그래서 그 셀프 소개팅 게시판이 따로 있거든. 거기 가면은 남자 글 30개 올라올 때 여자가 하나.
아. 그런 남초 환경에서 건졌다는 것 자체로 이미 그럼 위너 아니에요, 그러면?
그러게.
내가 또 글을 잘 쓰잖아. 글 한 쓰고 바로 인기를 갔어.
아, 진짜요?
내가 뭐 글 효과는 무조건 인기를 가.
인기글 같대잖아, 인기글.
보여줘?
어.
아니 진짜로 잘해요.
자, 여기 있다.
말도 잘하고.
아, 그러니까 말 잘하는.
진짜.
저기 본인이 쓴 거야.
어.
아무튼 그러하답니다.
대박이네.
그래서 내가 요걸로 이제, 그치, 잘 쓰지?
근데 진짜 잘 썼는데요, 와. 네, 진짜로.
이렇게 썼더니 사람들이 구름처럼 메시지를 보내는 거야.
아, 메시지 많이 받았대.
그치, 완전 어필되지.
지금은 내가 이제 뭐 여자랑 말도 잘 하지만 3년 전에 지금 한마 거의 약간 여자가 무서웠어.
그럴 수 있어.
그럼 장족의 발전 아니에요, 이거 지금? 이렇게 밥 먹는다는 거 자체가?
엄청나지. 그렇지.
대박이다.
2년 반 사이 엄청 갔지. 그래서
뭐 트레이닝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아니, 트레이닝이 아니라 소개팅을 많이 해봐서.
아, 연습? 그러니까 그게 트레이닝이네, 일종의.
아, 뭐 그렇지, 그렇지.
근데 나 궁금한 게 다른 분들은 네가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앞에 꼭 미사여구를 붙여요. 걔만 아니었으면. <laughs> 꼭 이렇게 말해요. 야, 근데 그런 거 경제적인 건 어떻게 해? 너 애 낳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다들 물어보세요, 진짜로. 근데 왜 그런 거 하나도 안 물어보세요?
네가 돈 잘 번다며.
<laughs> 약간 그거네.
알아서 커버할 수 있는 거 아니었어?
알아서 할 수 있으니까 난 신경 안 쓰겠다?
걱정이 되긴 하지.
아니, 걱정이 되죠. 그거랑 별개로.
연애하다 보면 내가 너네 강아지들과 사랑에 빠져서 이제 주권 보장 강아지가 될 수도 있지.
<laughs>
와! 광수님은 먼저 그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진짜 그냥 쿨하게 네가 알아서 하겠지, 알아서 한다며. 이건 거예요. 저는 근데 그렇게 대답을 할 줄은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그래, 못했겠지.
아, 이렇게 대답을 하는 사람도 있구나. 아, 이게 내가 약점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약점인 거구나. 그냥 약점을 피하기보다는 내 감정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 내 약점까지도 같이 나를 좀 품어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겠구나.
그렇죠.
강아지 생각을 안 하면서 되게 그냥 서로 감정만 되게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내가 너네 강아지까지 이뻐하게 될 줄 또 모르지.
아, 진짜 말 너무 예쁘게
그렇지.
그래서 나에 대한 생각은 어느 정도야?
하신다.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 그런 걸 표현하는데 미숙해서요.
미숙?
응.
그럼 만약에 이제 체커를 선택한다면 체커를 선택할 수 있어?
네.
오, 그래?
잘 먹겠습니다.
자기야 잘 먹어. 자기야 잘 먹어.
<laughs> 죄송해요. 이런 거 잘 못 봐요.
아니, 못 받을 거야.
오그라드는 거.
본인도 잘 못하잖아.
네.
내가 이제 역치를 좀 높여야지.
광수가 이제 좀 더 다가가겠다고 계속 하는 거예요. 이제 내가 좀 더 밀어붙이겠다.
근데 그러면 궁금한 게 집에 있는 옷이 거의 다 회사 거예요?
공적인 자리에 나올 때는 그래도 멋있는 옷을 입고 와야 될 거야. 그게 회사 옷이지.
그쵸. 왜 로고 있는 거 보면은 있어 보여요, 진짜.
아니, 그것 때문이 아니라 약간.
약간 나 삼성이다. 약간.
아니, 재질이.
내가 파란 피가 흐른다.
그렇잖아.
나 S맨이다.
뭐예요? 안에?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네가 그걸
안에 뭐예요? 복대예요? 뭐예요?
허리 아픈 걸 몰랐구나.
이제 발견한 거지.
허리가 내가 부러졌거든.
아, 진짜요? 왜요?
엄청 심각한 상태였구나.
근데 아까 안아주고.
사이 좀 있었어. 그러니까 요거 끼고 있으면은 하나도 안 아파. 근데 이제 오늘 이제 아까 그 몸무게 약 60kg짜리 여성을 들 일이 있었다고. 60kg짜리 여성을 들 일이 있었다고.
60kg.
너무한 거 아닌가요?
60kg라니요.
60이라니요.
아, 70인가?
60까지는 아니에요.
아,
뺐어요, 뺐어.
아무튼 이제 너 아까 들려고 네, 잠깐 꼈어.
완전 감동이에요.
그때 꼈어.
진짜요?
진짜 감동이죠.
벗은 상태로 너를 이제 들 자신이 없더라고.
방금 현숙은 이제 인지한 거야. 저렇게 보조기구까지 차고 지금.
이거 내가 이런 꼴이 될 줄이야. 자.
하나, 둘. 잠시만요.
아유, 야, 무리했는데.
가볍냐? 미쳤네. 야, 가벼움 미쳤다. 야, 뭐 깃털이야 이거?
어디까지 갔어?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지금.
뒤늦게 알게 되는 이제 현숙이 또, 그지?
간만에 좀 행복했네.
그래서 행복했다고 그러잖아.
뭐든지 해주는 남자.
내가 얘기했어요. 저분이 진짜 여기 나와가지고 난 너무 좋다고. 저분이 매력이 많아 보이는데 우리가 못 봤다니까.
저 호감도 좀 늘었어요. 한 2배 정도 <laughs> 는 것 같아요. 고민은 끝났고 저는 현숙님으로 갈 건데 이제 그 고민이 남은 거죠. 이제 과연 최종 선택을 해도 해야 되는가? 이건 저는 이 고민이 남았어요. 식사 의견 중에 최종 선택을 하면 아예 혼인신고가 가장 도장이 찍히게 해라. 그런 의견조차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극단적이지만 어쨌든 그 준하는 좀 각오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밖에서 알아보는 더 알아보고 싶습니다라는 정도라면 지금 현숙님을 선택하는 게 맞지만 이게 그 이상으로 발전 가능성까지 지금 미리 판단해가지고 아, 결혼까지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까지 하면은 좀 애매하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거가 지금 고민이 돼요.